안녕하세요. 황녀의 싸다구 토크 시간입니다. 네, 오늘의 황녀 사연은요, 일부 사연으로 신혼집에 들어와 사는 친구를 내쫓고 싶은 어느 한 여성분의 사연이며, 이 부에서는 남편이 해결사로 나오게 됩니다. 사연 읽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부탁드릴게요. 남편과 연애 끝에 스물일곱 살의 신부가 되어 이제 신혼 삼 개월째를 향해가고 있는 새댁이에요. 요즘 남편과 열심히 깨볶고 있는데 불청객 때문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입니다. 일단 사건의 발단부터 조금씩 설명을 해볼까 합니다. 대학교 입학하고 나서 친하게 지낸 친구가 있었습니다. 중학교, 고등학교 친구 중에 같은 대학 다니는 친구들도 있었지만 같은 건물이라고 해야 할까요? 어쨌든 비슷한 학과 친구가 없어서 수업은 혼자 듣고 있던 와중에 어찌어찌 친해진 애가 있는데 성격도 맞고 취미도 비슷해서 대학 졸업 이후에도 자주 종종 만났어요. 근데 걔가 결혼을 엄청 일찍 했었죠. 대학 졸업하면서 결혼한다고 제가 사진도 찍어주고 그랬었습니다. 어쨌든 올해에는 제가 결혼도 결혼이지만 직종 자체가 좀 바쁜 시기라 한 번도 못 만나던 중 이혼했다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사기 결혼 당했다, 폭력을 당했다 등등 안 좋게 헤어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연락을 해야지 해야지 하다가 결혼하면서 연락을 했었는데 그땐 연락이 두절이어서 못 불렀습니다. 그리고 삼 주 전쯤이었나? 그제서야 먼저 연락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일 있었냐, 연락했었는데 안 받더라 하면서 통화를 이어가게 되었고 제가 결혼했다고 하니 알고 있더라고요. 친구들한테 들었다고. 그러면서 대뜸 혹시 자기 좀 재워줄 수 있겠냐고 그러더군요. 갈 데가 없다면서 돈도 없고 그래서 잠깐만 있을 테니 부탁 좀 하자고 하면서 막 울더라고요. 그러더니 솔직히 자기가 지금 전 남편한테 쫓기고 있다고 했습니다. 친구들 사이에서 최근 들은 얘기로 아직 확실히 이혼 상태도 아닌 것 같았습니다. 이래저래 고민하고 생각해보니 저희 신랑도 주중에는 집에 거의 없었어요. 둘 다 직종 자체가 밤을 새는 경우가 허다하고 주중에는 사무실에 잘 때가 많았었죠. 그래서 사장이 딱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일단 일주일 정도 괜찮겠지 하며 부탁을 받아줬어요. 물론 신랑한테 미리 양해를 구했어요. 신랑도 주중엔 둘 다 없는 경우가 많으니까 대수롭지 않아 했습니다. 그렇게 집에 들어오던 날 너무 미안하다고 하며 곧 나갈 것이니 이 은혜 잊지 않겠다 어쩌고저쩌고 하더군요. 그래서 친구인데 뭘 이러면서 넘겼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정말 이건 좀 아닌 것 같더군요. 첫 번째로 주중에 자기가 벌려놓은 것들을 치울 줄 모릅니다. 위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주중에 저와 신랑은 집에 있는 물건을 건드리지도 않을 정도입니다. 어느 순간 집에 들어와 보면 정말 난장판도 아니고 돼지 소굴이 따로 없었어요. 먹던 거 그대로 널브러져 있고 입던 거 마루 소파 척척 걸려 있고요. 한 번은 속옷이 걸려있는 거 제가 먼저 보고 후딱 치웠으니 망정이지 신랑이 봤으면.
제 결정에 후회가 막심하더라고요. 둘째, 주말에도 안 나가고 하루 종일 붙어 있어요. 저하고 신랑은 정말 주말 부부나 다름없어요. 어쩌다 운 좋게 서로 집에 들어와 만나거나 날이 같아야 만나고 서로 엇갈리거나 바쁠 땐 정말 못 만날 때도 많아서 주말엔 꼭 둘이 지냅니다. 그래서 항상 저희 부부 주말 스케줄이 대청소하거나 시댁 친정 가거나 친구들과 부부 동반 모임 아니면 둘이 데이트를 하거나 합니다. 그러나 친구가 온 뒤로는 혼자 두기도 뭐해서 셋이 다니거나 어쩔 땐 친구가 꼭 둘이 나가자고 해서 신랑 혼자 두고 둘이 나갔다 오기도 했었죠. 거기다가 대청소할 땐 팔십 퍼센트가 자기가 어지른 물건인데도 청소 시작하려고 하면 꼭 방에 쏙 들어가 컴퓨터 하거나 책을 읽는 척해요. 신랑이 청소기 돌리면 발 살짝 들어 올리는 정도? 정말 그 모습이 얄밉더군요. 셋째, 제 옷이랑 가방을 마음대로 사용하고 안방을 막 들락거려요. 제가 좋은 옷 가방을 직접 사거나 하는 편은 아닌데 시부모님이 외국 여행을 자주 가세요. 그럴 때마다 면세점은 한국보다 좀 저렴하니까 어머님이 제 거 하나씩 사오시거든요. 제 시부모님은 딸이 없으시고 며느리도 아직 제가 하나라 예뻐해주세요. 그래서 결혼 전부터 지금까지 선물 받은 게 좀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 결혼하면서 받은 거랑 얼마 전에 받은 선물이랑 합치면 생각보다 많은데 친구가 언제 그걸 받는지 막 부럽다는 듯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특히 얼마 전에 받은 가방 그거 너무 예쁘다면서 계속 얘기를 하길래 아무 생각 없이 혹시 필요하면 빌려줄게 했습니다. 그랬더니 바로 그 다음날 외출할 일이 있는데 옷이랑 가방 좀 빌려달라네요. 그래서 제가 알았다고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주말에 그 빌려준 백 들고 나가려고 보니까 없어서 혹시 너가 썼어? 했습니다. 그랬더니 방에서 들고 나오면서 미안하다고 자기가 한번 들었는데 어쩌고 저쩌고 이래저래 해서 가방에 흠이 좀 났어 이러는 거예요. 작은 기스면 모르겠는데 정말 누가 봐도 큰 흠집이었어요. 신랑이 보더니 말은 못하고 흠집이 좀 크게 났네 이러고 저도 어쩔 수 없지 이러고 말았는데 생각하면 할수록 정말 화가 나더군요. 그렇게 눌러 앉은 게 지금 삼 주가 넘어가려는데 정말 염치도 없이 나갈 생각도 안 하고 오늘도 셋이 나가서 영화 보고 외식하고 왔네요. 당연히 영화비와 밥값은 신랑이 계산하였고 부끄럽지만 지금 삼 주째 부부관계도 그렇고 둘만의 데이트는커녕 둘이 나가는 것조차 눈치가 보입니다. 핑계라면 핑계겠지만 제가 그 친구에게 그냥 직접적으로 나가라고 하지 못한 것은 제가 답답한 것도 있겠죠. 그러나 만약 제가 도움이 필요할 때 아무도 나를 도와주지 않으면 힘들겠지? 이런 자기 방어적인 생각도 있기 때문이었던 것 같아요. 막상 여러분들도 자기 친구라고 생각하면 대놓고 말하기 힘들지 않으셨을까요? 물론 그 친구의 태도가 잘못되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사연을 남기기는 하지만요. 어쨌든 수요일쯤 정말 일 년 중 몇 번 없는 저와 남편이 동시에 주중에 집에 함께 들어가는 날이 생겼습니다.
집으로 들어가서 전 카톡으로 이야기를 나눴죠. 우선 남편의 의견과 생각도 묻고 싶었고 해결 방법도 논의하고 싶었습니다. 남편에게 친구 때문에 불편하느냐, 불편했다면 왜 한 번도 말하지 않았느냐라고 했습니다. 처음엔 뭐 문제 있겠느냐 하는 생각에 흔쾌히 수락을 했고 처음엔 불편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지금은 불편하지만 너의 친구이기 때문에 쉽게 말하지 못하는 거고 그 친구 입장도 생각한 거라고 합니다. 지금도 제가 원한다면 남편이 나서서 나가라고 하고 싶지 않다고 말하는데 네, 저희 남편 착한 거 맞아요. 차라리 화를 내줬으면 같이 연락이라도 했을 텐데 말이죠. 남편이 그렇게 말하니 제가 화내는 것도 민망하고 해서 그냥 이쯤에서 내보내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친구한테 오늘 시부모님 오시기로 했다고 말하자고 했습니다. 그렇게 말을 마치고 집에 들어와서 잤습니다. 그 다음날 남편은 일찍 출근하고 제가 오전에 시간이 비어서 친구 앉혀놓고 진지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너 사정도 딱하고 그렇지만 이번 주말부터 시부모님이 와서 사시기로 했어. 갑자기 정해져서 너한테도 미안하다. 그렇지만 시부모님이 오신다는데 떡하니 신혼집에 친구 불러다 놓고 있으면 내 입장도 난처할 것 같아. 남편 친구였어도 좀 그러실 텐데 내 친구라고 하면 어떻겠어 라고 했어요. 너한텐 정말 정말 미안하지만 토요일 오후까지 짐 정리해줬으면 좋겠다 라고 했네요. 친구도 기가 막혔겠죠. 사전 예고 없이 이렇게 통보하는 식으로 말하니까요. 그랬더니 친구가 그렇게 미안하면 돈이라도 좀 빌려달라는 식으로 말을 하더라고요. 토요일 오후까지 돈 구할 데가 없다면서. 하지만 제가 돈은 정말 빌려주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냥 제가 돈을 너무 집착하는 걸 수도 있겠지만 십만 원, 이십만 원도 아니고 언제 갚을지도 모르는 상황인데 말이죠. 그래서 돈은 해줄 수 없다고 딱 잘라 말했는데 좀 상처받은 얼굴하는 친구 보니 안타깝기도 하고 오죽하면 그렇게까지 제게 부탁을 했나 싶기도 해요. 어쨌든 토요일 오후까지 비워달라고 했으니 비워주긴 할 것 같은데 제가 잘한 거겠죠? 집 삼 주 동안 초토화시키고 돈까지 빌려줘야 할 의무는 없는 거겠죠? 대학 친구들이야 자주 안 만나니 친구들 사이에 뭔 소리가 나든 상관은 없지만 제가 너무 매몰찼던 걸까요? 그게 조금 마음에 걸리네요. 라고 일부 사연 소개해드렸고요. 댓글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 친구 정말 편하겠어요. 집에서 처묵처묵 놀기만 하고 있어도 옆에서 청소, 빨래 다 해주고 왕이 따로 없네요. 하물며 외식도 시켜주고 영화도 보여주고 데리고 놀러다니고 옷도 빌려주고 가방 빌려주고 정말 신선 노름이 따로 없네요. 저 나이엔 부모님이 저렇게 해주셔도 죄송한 마음 가져야 정상인 겁니다. 하물며 친구라 해도 타인에게 당연하듯 저런 행동이요? 그것도 신혼집에서요? 나가랬더니 돈이라도 달라고요? 맡겨놨나? 정신이 나가도 제대로 나갔네요. 아마도 가정교육 못 받은 냄새 여기까지 나니까 썩 나가라고 하세요. 염치가 있는 사람이면 그동안 사정 봐준 것만으로도 고마워합니다. 무슨 선심 쓰듯 나가줄 테니 돈 좀 꺼달라뇨. 단단히 우습게 보였나 봅니다. 집에서는 당연히 내쫓고 님 인생에서도 쫓아내고 연 끊으세요.
꼭 한번 쓴이의 약한 마음 이용해서 오지게 뒤통수 칠 인간입니다. 라고 댓글 소개해드렸고요. 이 부에서는 남편의 속 시원한 이야기가 이어지겠습니다. 오늘의 사연 여기까지였고요. 많은 공유와 여러분들의 생각이나 느낀 점이 있다면 댓글로 표현해보시기 바랍니다.